명품 손수건과 라피아햇으로 완성하는 바캉스룩 코디를 소개합니다. 아이유, 한지민, 공효진처럼 멋스러운 모자 스타일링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여름 햇살 아래 빛나는 아이엠캡 보닛햇. 와이드챙으로 햇빛을 완벽 차단하며 시원하고 스타일리시한 여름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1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여름 햇살 아래 빛나는 자체 제작 브린 라피아햇. 바캉스 분위기를 물씬 풍기는 리본 장식과 시원한 보터햇 디자인으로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지금 바로 47,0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햇살 아래 빛나는 지예은 밀짚모자로 여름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넓은 챙이 자외선을 차단하고 시원한 라피아 소재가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공효진님처럼 멋스럽게 연출하며 휴양지에서도 돋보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라피아햇으로 시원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넉넉한 챙으로 자외선 차단은 물론 레이스끈과 추가 구매 가능한 끈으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해요. 아이유, 한지민, 김희선처럼 럭키슈에뜨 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피피랩 라피아햇으로 멋진 휴가를 완성하세요. 챙 넓은 디자인이 햇빛을 가려주고 18% 할인된 19,500원에 만나보세요. 시원하고 스타일리시한 라피아햇으로.